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식일법이 선포된 후에 안식일 날 아침에 한 사람이 나가서 나무를 하다가 붙잡혀 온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을 어떻게 처리할까 하나님 앞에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돌로 치라 명하였습니다. 그래서 돌에 맞아 죽었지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안식일, 겨울입니다. 겨울에 안식일에 나갔다가 무엇을 보느냐면 여기 슬로브핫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아마 나무가지 가운데 슬로브핫이라는 이름이 붙은 나무가 있습니다. 뭐냐면 쌀이나무 비슷한 건데요. 이 겨울에 화력이 참 좋아서 땔감으로 쓰기 좋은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슬로브핫 나무를 보면 그거를 베어다가 특히 겨울에 비가 오고 그럴 때 화력이 좋아서 밥을 하거나 어떤 음식을 할 때에 굉장히 유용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간이 한참 흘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므낫세 종족 가운데 슬로브핫의 딸들이 5명이 있는데 이 딸들이 모세를 찾아왔습니다. 지금 여러분 26장에 인구조사가 있었죠. 이 인구조사는 다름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차지했을 때에 각 종족별로 땅을 이제 나누어주게 되는데 그 나누어줄 때 조사한 그 바탕으로 나누어줄 거예요. 근데 이 슬로브핫에게는 딸들만 있었어요. 아들들이 없었어요. 딸 5이 모세에게 와서 아니 우리 아버지한테 아들이 없다 하여서 우리 아버지에게 이 기업을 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냐, 우리에게도 기업을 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여러분 여성들이요, 여성의 권리, 재산, 특히 재산이나 투표나 이런 권리가 생긴 것은 최근입니다. 최근. 여러분 여성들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결혼을 해도 여자가 자기의 원래 성을 가지고 그대로 쓰는 나라 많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거의 유일해요. 이게 시집을 가면 전부 다 남편 성을 따르지 그 시집 오기 전에 친정집 아버지의 성을 따르는 경우가 없거든요. 유럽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시집 가면 그 집의 성을 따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상속이라든지 이런 문제가 사실은 최근까지도 여성들에게 거의 물려지지 않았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얼마 전에 그런 판결이 났었지요.
이 안동 김씨 문중에서 문중 땅을 파는 겁니다. 팔아가지고 그 문중 땅 판 돈을 그 문중 남자들끼리 이렇게 나눠 가진 거예요. 이 문중 여자들이 이제 아니 왜 그걸 남자들만 갖냐 하고 소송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 법원에서 손을 여성들에게 들어줬어요. 그래서 그 재산 나누었던 것을 모아서 다시 여성들에게도 같이 분배를 해라, 이렇게 판결한 것이 최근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건은 지금부터 3500년 전 이야기예요. 3500년 전에 딸들이 우리에게도 아버지의 권리를 다오 라고 얘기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7절에 보면 슬로브핫의 딸들이 말하오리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래서 이 딸들에게도 이 아버지 슬로브핫의 몫을 나누어 주도록 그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여서 판결한 것이 뭐냐면 아들이 없으면 딸에게, 이제 딸들은 이제 시집가면 시댁이라고 하는 그 그룹에서 이제 땅을 기업으로 받을 거니까 그렇게 했는데, 아들이 없는 경우는 아버지의 유산을 딸들이 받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딸도 없고 아들도 없으면 자식이 없는 경우에는 형제들이, 그리고 형제도 없는 경우는 아버지의 형제, 즉 아버지의 형제면 삼촌이죠. 삼촌이나 사촌. 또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이제 가까운 친족, 정해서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그걸 물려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보수법이기도 하고요. 이것이 예를 들면 룻기 같은 경우에 이런 내용이 잘 나왔습니다. 룻기 같은 경우도 이제 누가 가까운 이 재산을 물려받을 또는 그 가문을 세울 수 있는 가까운 친족이 누군가라고 할 때에 보아스보다 엘리멜렉에 좀 더 가까운 친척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포기함으로 인하여 그 모든 권리와 책임이 보아스에게로 넘어오는 내용이 룻기에 나와 있지요. 그래서 오늘 재산 상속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미 3500년 전에 성경은 여성들도 동일한 권리를 이야기하고 있다. 이게 성경입니다. 이게 모든 사람들에게 평등하고 그 모든 사람들에게 권리가 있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 또 하나의 이야기는 모세 후계자를 세우는 얘기가 여기 처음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여기 아바림산, 느보산이죠. 느보산에 올라가서 이 건너갈 가나안 땅을 바라봐라. 그리고 내 사명은 여기까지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13절에 보면 본 후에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그 이유가 뭐냐면 신광야, 가데스 바네아, 그리고 거기에 므리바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 백성들이 원망, 불평할 때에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지 않았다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모세와 아론이요, 분을 참지를 못해가지고 이 돌을 향해서 명한 게 아니라 지팡이로 두 번을 치면서 내가 너희에게 물을 내랴 그러면서 물을 냈던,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모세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을 했었습니다. 모세는 여전히 백성들을 걱정합니다. 내가 못 들어가는 것은 괜찮은데 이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처럼 흩어지지 않도록 한 사람을 세워주옵소서라고 요청을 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지목했습니다. 자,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18절 한번 읽어보죠. 18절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엘르아살 앞에서 그를 세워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 즉 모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권한과 능력, 그것을 다 여호수아에게 주어서 여호수아로 하여금 내 뒤를 이어 이 백성들을 이끌게 하라고 말씀하셔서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안수하여 모든 것을 위탁함으로 모세의 후계자로 세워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사실 출애굽할 처음부터 모세와 함께 했었지요. 예를 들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갈 때에도 시내산에 함께 올라갔던 사람이 누구예요? 여호수아였고요. 성막이 지어졌을 때에 성막을 떠나지 않고 늘 성막 회막 앞에서 그를 지키고 있었던 것이 누구예요? 여호수아였고요. 아말렉과 전쟁이 있을 때에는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서 전쟁에서 승리했던 그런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에 10명이 정탐한 그 땅을 악평하면서 백성들로 하여금 불평 원망하게 했던 많은 사람들과는 달리 갈렙과 함께 믿음의 말을 했던 사람, 하나님께 믿음으로 말했고 백성들 앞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그 땅을 능히 취하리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말하면서 이 백성들에게 믿음의 말을 했던 여호수아, 그가 바로 모세의 뒤를 이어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거지요. 여기 보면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였다. 그 안에 영. 어떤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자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여러분 계속 이어져 와야 돼요. 계속 이어져 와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12명의 제자를 세웠고요. 12명의 제자가 이제 120명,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는 500여 형제가 동시에 예수님을 봤다 그랬습니다. 자, 이것이 점점 퍼져서 이제 전 세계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워졌습니다. 교회는 늘 제자들을 세워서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오늘날도 저와 여러분들이 사역을 하면서 늘 내 뒤에 누가 세워질 것인가에 관심을 기울여야 돼요. 내가 구역장이었으면 내 대신 세워질 구역장이 누군가? 또 내가 여전도 회장이었으면 내 뒤에 세워질 여전도 회장은 누군가? 그냥 아무나 세우는 것, 그저 자리 도망치듯 빠져나오는 게 목적이 아니라 누군가를 세워서 내가 맡았던 이 공동체가 건강하게 세워지기를 늘 소원하고 기도하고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팀을 맡았으면 팀 사역을 하다가 만약에 내가 바뀌면 누군가가 나보다 더 잘할 사람을 세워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의 백성된 자의 책임이지요. 모세는 분명히 그 백성들이 목자 잃은 양처럼 버려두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2021년이 지나고 2020년이 지나면서 이제 새로운 임직자들 또 새롭게 세워지는 직분자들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되고 함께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떠넘기듯 맡기고 나는 떠나면 그만이가 그게 아니라 늘 뒤에 남을 자들이 어떻게 세울, 그렇게 해서 교회가 지금까지 오게 된 겁니다. 우리 빛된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다시 또 다른 사람이 세워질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또 우리 어린아이들이 믿음으로 잘 자라서 여전히 교회의 주인 되고 여전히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고 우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공동체가 되도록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전체적으로 볼 때 지금 코로나도 상당히 많이 힘들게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교회마다 지금 주일학교 학생의 청년들, 또 젊은 애기 엄마들, 이제 그 젊은 부부들이 애기를 핑계로 교회를 안 나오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점점 많아져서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하나님 앞에 이제 나아가서 우리 후배들을 위하여, 우리 어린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 젊은이들을 위하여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또 믿음의 본을 보여서 그들로 하여금 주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세워갈 수 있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